예전에 아이유님께서 방송에 나오셔서 내가 아무것도 아닐까봐 두려워했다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오늘은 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올렸던 착한 사람 매력 없는 진짜 이유라는 영상에 달린 구독자님의 댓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아, 이거 진짜 나다. 저는 제 직업에 대한 정한 기준이나 사회적 기준이 있다고 느끼고 그걸 채우기 위해서 늘 아둥바둥해요. 그런데 속은 썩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있을 때와 혼자 있을 때가 다르고 그런 제가 너무 가식적으로 느껴져서 역겨워요. 진짜 내 모습은 아무도 사랑하지 않을 것 같고 내 자신을 드러내기가 두렵고. 자, 이런 댓글인데요. 혼자 만약에 이런 기분을 느낀다면은 되게 두렵고 외롭고 할 것 같아요. 저도 제가 마음 깊숙한 곳에서는 내가 뭔가 좋지 않은 사람이고 내가 부적절하다는 그런 느낌으로 힘들어 했었거든요. 물론 제 마음속에는 좋은 마음도 있고 나쁜 마음도 있습니다. 얼마 전에 대화의 희열 그리고 유퀴즈에 나왔던 아이유님의 말씀을 듣고 제가 느꼈던 걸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이유님은 스물두 살 때 첫 슬럼프가 크게 오셨었다고 해요. 스물두 살 때는 가수로서 굉장히 성공적이었던 해라고 합니다. 좋은 날이랑 꽃갈피라는 리메이크 앨범이 굉장히 흥했던 그 해라고 해요. 그런데 그때 정신적으로는 가장 좋지 않았던 해라고 합니다. 갑자기 공포스러워져서 무대에서 노래를 하지 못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해 방송 활동을 거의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아이유는 어린데 정말 잘한다 라는 얘기를 계속 들어왔는데 스무 살, 스물한 살, 스물두 살, 스물세 살이 되면서 점점 어리지 않게 되었던 거죠. 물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리지만 아이돌 가수들 사이에서는 그렇게 어리지는 않게 된 거죠. 나한테서 어린을 빼도 내가 정말 잘하는가 이런 두려움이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대박이 나셔가지고 일이 잘 되니까 잘 되는 대로 더 불안하셨다고 해요. 계속해서 거품이 만들어지는 느낌이 나셨고 어느 순간 거품이 다 빠지고 나면 내가 아무것도 아닐까봐. 그 당시에는 원래 나라는 사람에 비해서 너무 사람들에게 좋게 포장이 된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해요. 나중에 사람들이 진짜 내 모습을 알게 되고 사실을 다 알게 되면 내가 얼마나 벌을 받을까 걱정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음악적으로 진짜 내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프로듀싱을 직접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셨다고 해요. 내가 이렇게 불안해하면서 근사하게 사느니 내 음악적 밑바닥이 드러나고 초라해져도 마음 편하게 살겠다라는 생각으로 프로듀싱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아마 이걸 프로듀싱 하셨을 거예요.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앨범이 굉장히 논란에 휩싸였어요. 제제라는 노래의 뮤직비디오가 소아성애랑 관련된 게 아니냐는 엄청난 비난을 받고 활동을 빨리 접었어요, 사실은. 그때 기분이 어땠을까요? 정말 내 밑바닥이 드러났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더욱더 자기 혐오에 빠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생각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그때 아이유는 인기도 그렇게 많고 돈도 많으니까 이렇게 자기가 프로듀싱을 직접 하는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지 않았겠니? 라고 얘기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저도 맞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고 정말 밑바닥에 밑바닥에 지하실이라고 생각하면 이런 정도의 리스크 감수는 안 했겠죠. 근데 아이유가 그때 돈도 많이 벌었고 사랑도 받고 어느 정도 인기도 있고 자신감이 있으니까 그 범위 안에서 작은 try를 했다고 생각해요. 물론 아이유님은 큰 try였겠지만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했다는 거죠. 저는 다른 사람들도 작은 try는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완벽하게 진짜 자기 모습을 보이진 않잖아요. 어느 정도 자기를 꾸며서 제시를 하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서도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부분만이라도 내 진짜 모습을 보여준다면 어떨까요? 물론 성공할 수도 있고 지금의 아이유처럼 또 스물두 살의 아이유처럼 실패할 수도 있겠지만 평생 불안하고 근사하게 사는 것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진짜 내 모습을 조금씩 보여줄 것인지 선택해야 될 시기가 언젠간 오는 것 같아요. 그 시기는 이 모습이 행복하지 않다고 느낄 때인 거죠. 이제부터 유퀴즈에 나온 인터뷰예요. 아이유님은 어릴 때는 자기 혐오 같은 게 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스물두 살, 세 살 때 나에게 더 실망할 것도 스스로에게 놀라거나 새로울 것도 없다라는 바닥을 보고 그걸 겪으면서 진짜로 그걸 받아들이게 됐다고 해요. 부족한 것은 부족한 대로, 좋은 점은 좋은 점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내가 진짜 부족한 거를 바닥을 확인을 해보면 내가 그렇게까지 나쁘거나 악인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확인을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쓰레기가 가득한 내 마음속 우물을 뒤지러 가기가 너무 두려운 거죠, 사실은. 제 채널에서는 그 마음속 우물의 쓰레기를 뒤지는 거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해 나갈 거예요. 아이유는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를 찍은 적이 있는데요. 굉장히 가난했고 부모님도 안 계시고 자기랑 자기 할머니를 괴롭히던 사채업자를 칼로 찔러 죽인 살인자예요. 그래서 자기 마음속에 커다란 자기 혐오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주인공 역할을 했어요. 근데 아이유님은 주인공의 캐릭터와 공유하는 게 되게 많아서 대본을 읽으면 다 이해가 너무 잘 돼서 작가님이나 감독님에게 따로 질문을 드려야 되는 부분이 없을 정도로 아주 잘 이해가 됐다고 합니다. 나의 아저씨에서 가장 유명한 대사가 바로 이 대사인데요. 되게 어두운 아이유가 삶의 희망을 가지고 밝은 아이유가 되어서 이선균을 스쳐 지나가는 장면이에요. 마음속으로 질문을 합니다. 이선균이. 지안. 아, 제가 성대모사 한번 해볼까요? 지안, 편안함에 이르렀나? <laughs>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런 불안한 마음, 내 자신이 진짜 괜찮은 사람일까? 내 밑바닥에 정말 끝이 없는 어둠인데 그걸 사람들이 봐도 괜찮을까? 아, 스스로도 괜찮을까? 내가 봐도 괜찮을까도 걱정인 거죠, 사실은. 이런 불안함에서 편안함에 이르렀나? <laughs> 편안함에 이르렀는지 질문하는 대사가 나와요. 드라마에서는 네 하고 끝이 납니다. 그런데 그 옛날이 불안하고 괴로웠고 어두웠다라고 느끼려면 사실 그 상태에 있을 때는 그걸 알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어느 순간 조금이라도 내가 그걸 벗어나려고 했을 때, 조금 더 나은 상태에 왔을 때 뒤를 돌아보면 그제서야 이때가 되게 힘들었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 것 같아요. 퀴블러 로스 박사가 한 얘기가 있는데, 슬픔은 우리가 슬퍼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준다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의 삶이나 내 모습이 애도를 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준다 이런 얘기인데, 현재 괴로움이 느껴진다는 거는 그나마 내가 조금 더 좋은 상태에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것 같아요. 아이유님은 가끔 이렇게 인터뷰 나오실 때마다 솔직하고 진솔한 얘기를 해주셔서 되게 신기하고도 좋은 것 같습니다. 노래도 물론 좋고 연기도 잘 보고 있는데 누구나 스스로 이렇게 가식적인 느낌, 진짜 내 모습은 아무도 사랑하지 않을 것 같고 내 자신을 드러내기 두려운 그런 느낌을 가질 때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마음을 솔직하게 또 드러내 보여주셔서 되게 위로가 됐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에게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